픽토리 이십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수정입니다. 오늘은 쉰일곱 번째 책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그곳에서 기분 좋게 출발해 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The Little Mouse, the Red Ripe Strawberry, and the Big Hungry Bear. 생쥐의 모습 보이죠? 딸기를 따려는 생쥐에게 누군가 말을 겁니다. 딸기를 좋아하는 배고픈 곰이 잘 익은 딸기를 빼앗아 갈 거라고 하네요. 배고픈 곰으로부터 딸기를 지키기 위해 생쥐는 어떻게 할까요? 이 책의 글 작가는 Don and Audrey Wood, 그리고 그림 작가는 Don Wood. 이 두 작가는 그림책 작가 부부이죠. 우리가 이전에 읽었던 Quick as a Cricket도 Audrey Wood가 글을 쓰고 Don Wood가 그림을 그렸죠. 이 책에서는 Don and Audrey Wood 두 분이 다 글을 함께 공동으로 썼습니다. 자, 재치있고 그리고 쾌활한 Audrey Wood의 글과 그리고 섬세하면서도 익살스러운 Don Wood의 그림이 조화를 이루어서 칼데코상을 비롯해서 다양한 상을 수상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의 목표는 이 책을 아이에게 유창하게 읽어주는 것. 유창하게 읽어준다는 것은 운율에 맞춰 표현력 있게 의미를 추론해가면서 그리고 상호작용하면서 읽는 것을 말하죠. 먼저 운율에 맞춰 표현력 있게 읽으려면 이야기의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책장을 넘겨 어떤 이야기인지 함께 훑어 읽어볼까요? 잘 익은 딸기 앞에 생쥐가 쉿 하며 비밀을 알려주는 듯해요. 뒤표지를 보니 shadow. Suddenly에서 보았던 shadow가 등장하고 누구의 shadow일까요? 그렇습니다. Bear. 그림자는 생쥐를 향해 다가오는 듯 보이고 생쥐는 앞표지에서 보았던 딸기를 온몸으로 지켜내려고 하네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긴 사다리를 들고 딸기를 따러 집을 나서는 생쥐. 생쥐에게 누군가 말을 겁니다. 안녕, 지금 뭐 하려는 거야? 딸기를 따려는 생쥐에게 의문의 목소리는 배고픈 곰에 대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배고픈 곰이 얼마나 빨갛게 잘 익은 딸기를 좋아하는지 말이죠. 그리고 저 멀리에서도 그 냄새를 얼마나 잘 맡는지 말이죠. 생쥐는 얼른 딸기를 흔들어 땁니다.
헉, 그런데 갓 딴 딸기를 가장 좋아한다는 말에 생쥐는 딸기를 지키려 행동을 개시합니다. 땅에 숨겨보려 하기도, 자물쇠를 채워서 딸기를 지켜보려 하기도, 딸기를 변장시켜 보기도, 이불 속에 숨겨보기도 하죠. 하지만 그럴지라도 곰은 빨갛게 잘 익은 딸기를 찾아내고 말 거라고 목소리는 말합니다. 딸기를 지키는 방법은 단 하나. 반쪽으로 잘라 반쪽씩 나눠 먹는 거라고 하네요. 음, 어리숙한 생쥐를 겁을 줘서 딸기 반쪽을 얻어낸 목소리. 아주 교활하죠? 그런 것도 모르고 딸기를 지켜낸 것에 뿌듯함을 느끼는 생쥐. 얼굴 좀 보세요. 아주 뿌듯해하죠? 자, 처음에는 반가운 목소리로 표현해서 읽다가 뒤로 갈수록 교활함을 담아서 표현해 읽습니다. 이야기의 내용을 파악하니 어떻게 표현해서 읽어야 할지 감 잡으셨죠? 다음은 의미 단위로 끊어 읽고 구두점에 주의하면서 읽어봅시다. 자, 제목을 탁 보니 숨이 막혀 오르죠. <laughs> 뭔가 제목부터 길고 어려울 거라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의미 단위로 끊어 읽는다면 문제가 없죠. 자, 먼저 제목에 있는 이름들부터 한번 같이 끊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하나에서 두 개, 세 개 단위로 가는 순으로 연습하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Mouse. 어떤 mouse예요? 작은 mouse죠? Mouse, little mouse. The little mouse. 자, the little mouse 누구예요? 자, 여기 주인공, 주인공 little mouse, the little mouse 얘죠? The little mouse. 자, 이렇게 하나 단위로 끊어서 읽습니다. 그리고 이것, 생쥐가 지켜내려는 이것, 이거는 뭐예요? Strawberry, strawberry. Strawberry인데 잘 익은 strawberry예요. Ripe strawberry. 색깔은 빨간색. Red ripe strawberry. The red ripe strawberry. 하나에서 둘, 셋, 넷. 자, 이렇게 커져가는 것으로 연습하면은 좋습니다. 쉬워요. 자, 그 다음에는 이것을 차지하려는 누구예요? 그렇죠. Bear. Bear가 지금 배고파요. Hungry bear. 몸집은 얼마나 큰지 몰라요. Big hungry bear. The big hungry bear. 자, 이렇게 하나에서 여러 개로 가는 방향으로 연습해서 읽으면 보다 쉽게 느껴집니다. The little mouse, the red ripe strawberry, and the big hungry bear.
자, 그리고 문장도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여기에서는 마침표, 그 다음에 의문문, 느낌표 다 나오죠? 먼저 첫 번째 페이지. Hello, little mouse. Hello, little mouse. 이렇게 끊어 읽죠. Hello는 뒤에 쉼표. 그렇기 때문에 이어주듯 읽고요. 마침표가 있기 때문에 마침표를 상승하다 툭 마우스에 주요 강세를 두고 Hello, little mouse. 자, 여기에 반갑게 인사해야 되겠죠? Hello, little mouse. 이렇게요. 그리고 묻습니다. 의문문이 나오죠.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의문문의 경우 물음표를 향해 상승하다 툭. 일반 의문문의 경우에 그렇죠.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끊고 이렇게 억양을 만들어서 읽습니다. Hello, little mouse. What are you doing? 이렇게요. 자, 다음 페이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어주듯 그리고 주요 강세는 C에 두고 Oh, I see. 자, 그 다음에는요. 일반 의문문이 아니죠. 자, 여기의 경우에는 yes or no를 기대하면서 주는 질문입니다. 너 그 red ripe strawberry 딸 거니? 음, 아니. 이거를 기대하면서 주는 질문이죠. 이럴 때는 물음표를 향해 상승하다 끝. Are you going to pick that red ripe strawberry? 어떻게 끊어요? Are you going to pick that red ripe strawberry? 자, 여기 상승하면서 끝마짐하죠. Are you going to pick that red ripe strawberry? 이렇게요. Yes or no를 기대하면서 주는 질문은 물음표를 향해 상승하며 끝. 여기도 또 같습니다. 그런 거 들은 적 있어? 응, 아니. Yes or no를 기대하면서 주는 질문이죠. 따라서 이 문장도 상승하며 끝맺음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끊어 읽어야 할까요? But little mouse, haven't you 뭐뭐 하지 않았니? Haven't you heard about 뭐뭐에 대해서 들은 적 있지 않니? The big hungry bear, 크고 배고픈 곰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지 않니? Little mouse야? 이런 뜻이죠. But little mouse, haven't you heard about the big hungry bear? 상승하며 끝 맺음합니다. 들어보지 않았어? 하면서 뭐예요? 앞에서는 반갑게, 지금부터는 약간 교활함을 넣어서 But little mouse, haven't you heard about the big hungry bear? 이렇게요.
자, 그 다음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번에는 느낌표가 등장을 합니다. 느낌표는 강조하고자 하는 대상 뒤에 놓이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strawberry의 주요 강세를 두고 읽어야겠죠. 자, 끊어읽기. Oh, how that bear loves red ripe strawberries. Oh, how that bear를 한 번에 끊어 읽어도 되지만 조금 너무 길다 싶으시면 Oh, how that bear, 그 bear가 얼마나 red ripe strawberry를 좋아하는지 그거 알아? 아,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런 뜻이죠. Oh, how that bear loves red ripe strawberries. Strawberry 주요 강세를 두고 교활함을 넣어서 읽습니다. Oh, how that bear loves red ripe strawberries. 이렇게요. 자, 나머지도 이와 같이 읽습니다. 배운 거 잘 기억하며 오디오 씨디를 틀고 소리내어 여러 번 따라 읽은 후 아이에게 운율에 맞춰 표현력 있게 읽어주세요.